안녕하세요. 태경맘다육입니다. 와, 이렇게 해가 골고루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 반대편 거리는 오후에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해가. 그래서 지금이 오후 세 시 반인데, 와, 이제 해가 들어옵니다. 지금 해가 들어와서 이제 해 질 때까지 해가, 어, 비치는데, 그동안 여기서 해를 왜 못 봤냐면은, 어, 최근에 계속 한 번씩 해가, 해는 비쳤잖아요. 비쳤는데, 이게 하루 종일 비친 게 아니고 오전에만 해가 비쳤습니다. 오후에는 계속 먹구름이었고, 근데 여기가 오후에 해가 비쳐야 되는데 오후 시간대가 되면 항상 먹구름인 거예요, 울산이. <laughs> 그래서 오늘은 오전에 앞쪽 거리다가 해가 잘 들어왔는데, 아, 오늘은 오후에도 이쪽에 해가 볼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와, 오늘은 하루 종일 비도 없고 하루 종일 해가 비치니까 이렇게 반대편 거리대도 해가 비치네요. 와, 여기는 딱 한 달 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해를 안 받아서, 어, 색감은 앞쪽보다는 좀 연하긴 연한데 창들이 좀 진한 아이는 좀 진하고, 아, 제가 여기 오면 항상 먼저 보여드리는 아이가 있죠. <laughs> 들장미. 들장미가 한 달 전보다 덩치가 커졌습니다. 제가 한 이틀 전에 물을 줬습니다. 요 아이는 워낙 빨간 아이라서 그냥 비 오는 거 상관없이, 그리고 얘는 또 로제트가 그렇게 막 길쭉해지고 웃자라는 아이가 아니라서 창 종류는 어, 저는 뭐 이번에 비가 와서 해를 안 받아도 그렇게 많이 뭐 웃자라고 그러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뭐 날씨가 안 좋은데도 제가 물을 줬는데 덩치가 커졌습니다. 덩치가 커지고 색감은 살짝 빠지긴 빠진 상태인데 굉장히 진했는데 이쁘죠? 오, 덩치가 커지니까 정말 뿌듯합니다. 얘가 원래 콩분에 있다가 제가 크게 키우고 싶어서 큰 화분을 옮겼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조그만 애가 이렇게 한 두 배로 커진 것 같습니다. 들장미. 아, 이쁘죠? 참. 요 아이가 정말 <laughs> 요쪽 거리대를 살립니다. <laughs> 지금 창중에서 그렇게 많이 이쁜 색깔이 진한 아이가 없는데 요 아이가 참. 아, 그리고 요 애니콜이 또 한 달 전보다 얘가 좀 이뻐진 것 같더라고요. 얘가 색감은 살짝 더 들었고 윤기가 나요. 윤기가 요렇게 손톱이 올라오면서, 이 애니콜은 작년에 탈랐습니다. 작년에 탈라가지고 제가 새 뿌리를 받으면서 아, 과연 리즈 시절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걱정했던 아이인데 지금은 거의 리즈 시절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온 것 같습니다. 색감만 조금 더 진하면. 얘도 옛날에 참 예뻤었는데 요렇게 아, 윤기가 나죠.
요렇게 해를 받으니까 음, 더 윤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그 외에는 요런 애들은 골든 글레이트. 아, 얘는 색감이 안 들었습니다. 색감이 안 들었고, 어, 얘는 똑같죠. 해를 안 받았으니까 색감은 일단 없습니다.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웃자라지 않는 게 어딥니까? 어, 한 달 전이나 지금이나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너무 이쁘죠. 알사탕. 아. 자, 그리고 여기 집시. 집시는 잎장이 좀 길쭉해지긴 했는데 요렇게 색감이 분홍빛이 납니다. 와, 제가 이 시간에 안 찍었으면 요런 분홍빛이 못 봤을 건데 해를, 해가 내리쬐니까 요 분홍빛이 더 진하게 보이네요. 와, 와, 여기는 색깔이 많이 안 들어서 정말 언제쯤 보여드리나 하고 맨날 제가 보여드렸던 거리들만 자꾸 보여주고. 아, 그리고 아, 요 아이도 이쁘죠. 세레나데라는 아이인데, 세레나데. 얘도 콩분이에다가 제가 좀 크게 키우고 싶어서 얘도 옮긴 아이인데 얘도 많이 커졌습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죠. 요렇게 진분홍색. 와, 요렇게 요 화분에 너무 잘 어울리죠. 요렇게 뒤에도 요렇게. 아, 귀엽습니다. 세레나데. 얘는 여름 때도 예뻤던 것 같습니다. 음, 여름 때도 많이 색을 많이 빼지 않고, 음, 여름에 색 많이 안 빠지면서 사계절 그래도 은은하게 색감 있는 아이가 어, 저는 좋더라고요. 어, 세레나데 다음에 제가 눈에 보이면 하나 더 사고 싶은 아이입니다. 근데 사계절 키워보고 정말 여름에 정말 심하게 배추가 되면서 못 자란 아이들은 겨울에 아무리 이뻐도 저는 안 살 겁니다, 이제. <laughs> 진짜 올여름에 너무 뛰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샤이키, 얘도 꺼내질라나? 아, 꺼내지네. 샤이키 요 아이도 작년에 탈났다가 새뿌리 받은 아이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작년에 탈나서 새뿌리 받은 아이가 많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 살아가지고 요렇게, 어, 얘도 코끝에 요렇게, 아, 예쁘죠? 얘도 얘도 뭐 리즈 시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정말. 자, 그리고 자, 배반의 장미 얘도 한번 볼까요? 배반의 장미. 어, 요렇게. 아, 이쁘죠? 중간에. 얘는 화분이랑 같이 보여드려야 돼. 요렇게 화분이랑. 아, 바이스분은 정말 정말 궁합 있게 잘만 심으면 정말 예쁘죠. 요렇게. 어, 요 색감. 이거 전체적으로 요속이 되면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베르테르가 원래 길쭉하게 하고 색감이 전혀 없었잖아요. 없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라인을 살짝 꺼줬습니다. 얘는 화분이랑 잘 어울리죠. 화분이랑 요 색이랑. 음. 저는 이 베르테르가 잎장이 짤뚱하면서 백분이 확 앉은 그런 아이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빨갛게 색 뜨는 것보다 짤막하면, 잎장 짤막하면서 백분이 하얗게 앉은 어, 그런 아이를 원합니다. 얘가 처음에 살 때 그랬는데 지금 여름을 견디고 나니까 이렇게 길쭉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제니. 제니도 라인이 조금 더 진해졌는데, 아, 얘는 리본 때문에 안 빠지네. 그리고 요미요미 요런 애들이나 블랙 요렇게 검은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지금 색이 안 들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아마 한 한 달은 더 있어야지 색감이 좀 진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는 간츠, 이 구독자님이 선물해 주신 간츠. 아, 요 아이도 이쁘죠? 여기 실루엣. 음, 실루엣은 제가 얼마 전에 한 보름 전에 흑가리를 해주었답니다. 오, 색감이 이쁘게 올라오죠. 요 아이도. 오, 저기는 심청이고, 요 아이는 샬롯인데 얘는 흑가리하고 지금 색이 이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빵떡이 된 아이시그린. 얘도 좀 햇빛 요구랑 있어야 되는데 해를 너무 안 보니까 잎장이 퍼졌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사 년 키운 스노우바니. 아, 뽀샤시하죠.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아메스트로. 얘도 작년에 탈라서 새 뿌리 받은 아이입니다. 얘도 뿌리가 완전히 내렸고, 음. 자, 그리고 저희 집 <laughs> 못난이 오렌지 몰로. 오렌지 몰로가 여기 해가 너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하얗게 오렌지, 오렌지 빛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요 아이가 오렌지 빛이 되면은 정말 감동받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요렇게. 어, 지금 해가 비치니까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해가 비쳐야지. 요렇게. 아, 한 달 정도 더 있으면 색감이 전체적으로 진하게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이쁘죠? 아, 이게 사각분만 쫙 있으니까 마음이 안정이 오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막 들쑥, 저는 제일 싫어하는 좀 걸이대가 높은 화분, 낮은 화분 들쑥날쑥 된 그 걸이대가 정말, 정말 정신사납더라고. 그런 걸이대는 별로 힐링이 안 되는 것 같고, 요렇게 똑바르게 똑같은 높이에 이런 아이들이 딱 있으면 저는 어, 힐링 두 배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